안녕하세요, 앱톡입니다. 겨울 내내 건조했던 나의 피부를 탱탱하고 촉촉하게 만들고 싶진 않으신가요? 지쳐있는 피부를 생기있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예뻐지는 법이라는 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앱을 실행하시면 피부 상식부터 관리법, 천연팩 만드는 법, 그리고 피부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피부토크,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건강한 피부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피부에 관한 다양한 상식을 익혀야겠죠? 피부 상식에서는 피부 상식 십 계명부터 화장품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 등 다양한 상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상식을 익히셨다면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를 알아봐야겠죠? 요즘 대세인 동안 피부 만드는 방법부터 체질에 맞는 피부 관리법 등의 정보들이 있습니다. 나의 피부는 어떤 상태인지 또 어떤 피부가 되었으면 하는지에 따라서 다양한 관리법으로 생기 있는 피부를 만드시면 좋겠네요. 또 인공적인 화장품보다는 천연팩으로 관리를 하고 싶은데 만드는 방법을 몰라 실행하지 못하셨다면 천연팩 게시판을 보시면 되는데요. 천연팩 사용 방법부터 바나나팩, 우유꿀팩 등 다양한 식재료들을 가지고 먹지 않고 피부에 양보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피부에 관한 궁금증이나 고민 혹은 자신의 경험담 등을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 있는 피부토크 게시판이 있어서 피부에 관한 실제적인 상식도 얻을 수 있고 다양한 정보들을 서로 공유할 수 있어 더욱 좋은 것 같네요. 여러분, 푸석푸석해져 있는 나의 피부를 동안 피부나 꿀피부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.